안녕.
오랜만이야.
네.
오늘 뭐 할 거야?
내만 하는 거야?
어?
네.
오늘 뭐 할 거냐고?
오늘 뭐 할 거야? 어디 갈 거야?
어?
아,
어, 제주도?
제주도.
제주도?
응.
<laughs> 제주도로 갈 거야?
제주도 누구 보러 가네. 가덕도 카페 왔습니다. 브런치 and dinner. 나오니까 무조건 좋네요. 저 위쪽에 보면 별당들도 많이 지났고 가덕도가 많이 바뀌었어요.
아니, 내려가면 안 돼. 위험해. 잠깐만, 그럼 할머니 손잡고 가.
예준아,
할머니 손잡고. 바다 보고 싶어서?
아, 나는
어, 거미다.
뭐예요 그게?
밤이다.
어?
어, 앞으로 가면 안 돼. 위험해.
밤이나? 밤이나?
어? 뭐 있는데?
응, 밤이나?
곰이야.
너무 가면 안 돼.
앞으로 가면 가는 거 아니야. 떨어져.
저길 거는가 봐, 밑에.
그래, 밑에 가면 위험해.
우리 돌아가면 대구 그거 뭐 아일랜드 그거 엄청 좋다대.
어.
같이 뭐 엄청 좋다. 어, 예준아, 옆으로 가면 안 되지.
할아버지 힘들 때 니데리고 나면 할머니면 더 힘들겠다.
어, 안 돼, 안 돼. 가면 안 돼, 가지 마. 그만.
그럼.
응.
<laughs>
바다.
안 돼, 안 돼. 여기는.
바다, 바다.
그래.
엄마는 차에서 가는 거잖아.
그러면 이거 잡고 가. 아, 그 차례로.
진짜.
나 먼저 올라간다.
알았다. 아, 미치겠다.
아이고, 내 진짜.
차례차례로 간단다.
얼척이 없어가지고.
기가 차 죽겠네.
아빠, 이리 가자. 야!
이쁘네.
코스모스.
코스모스야.
그래.
아니야, 사진. 보냈어요.
예쁘다.
예. 예. 아, 맵다.
면을 좋아하니까. 먹고 또 먹어.
응, 맛있어.